오늘 천년의 밥상이 찾아온 곳은 포항에 위치한 양포항입니다. 그런데 바다 날씨가 심상치 않은데요. 윤택 씨, 도착하셨나요?
자, 자, 아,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아, <laughs> 오늘도 저 찾으셨어요. 아니, 이렇게 먼 곳 또 포항까지 저를 부르셨어요. 네.
오늘은 바다에서 아귀를 잡아볼 건데요.
예.
살아있는 아귀를 구해서 요리를 하러 가시면 됩니다.
아귀. 아, 눈도 오고 바람도 부는데 한번 가봅시다. 한번 아귀 잡으러. 아귀야! 야, 이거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이거 큰일 났네, 오늘. 나 각오 좀 해야겠네. 선장님! 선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아, 드디어 선장님 만났네. 아귀, 신선한 아귀를 잡으러 지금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네.
더 많이 불기 전에 빨리 나가요, 우리.
지금 오늘은 풍랑주의보가 내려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요.
풍랑주의면 못 나가는 거예요? 저는 지금 싱싱한 아귀를 잡으러 가서 그걸 갖다 요리를 해야 되는데.
정말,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내가 싱싱한 아귀를 구해드릴, 구해드릴게요.
싱싱한 아귀요?
예, 예,
알았어요. 가요, 가. 이리 가요? 선장님, 그 아귀가요, 그게 귀한 생선이에요?
예. 예, 지금은 옛날에는 그, 못 나가지고, 어, <laughs> 못 나서 천대 받던, 예, 버, 물에 버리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아주 귀하고, 지금 현재는 없어서 못 팔고, 아주 비, 아주 비싼 가격으로 올세 지금 현재 돼요.
예. 예. 못나서. <laughs> 천대 받았어요, 또. <laughs> 예? 예. 네. 어. 아, 그래요?
예, 지금 현재가 한창 아구 잠 먹는데 최고 좋은 철이라요.
아, 지금 철이요?
예, 예.
야, 이 싱싱한 아귀를 빨리 가서 먹고, 먹어야 되는데.
예.
다양한 영양소로 바다의 종합 영양제라 불리는 아귀. 거부할 수 없는 아귀의 유혹이 시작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어머나, 이거 아구예요?
아, 예. 예. 예, 이거 아구입니다, 아구.
지금, 이거, 이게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크지, 예. 예, 예, 살았습니다, 그냥.
어, 아니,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손으로?
아, 손, 손 잠, 잡으면, 여기 한번 물리고, 양 옆에 저 이래, 저거, 예.
예. 예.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예.
어, 어, 떨어진다, 떨어져.
<laughs>
어우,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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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야. 이거 몇 명이 먹어요?
한 오 명이요, 오 명, 육 명.
다섯, 오, 육 명.
오, 예, 오 명, 예.
와. 아니, 근데 이, 이 아귀는 어떻게 그냥 살아있으면 다 싱싱한 거예요?
예. 예. 생 보면, 또 띠게 보면 있잖아요.
네. 네. 어디요?
배가 하얗고, 그럼, 그러면 체를 생각합니다.
아, 배가 하얗고. 아유, 매끈매끈해라.
그리고 또 이발 쪽 쫙 벌리고, 이래.
입을 좀 벌리고 있고, 입을 좀 벌리고 있고, 어, 아, 좋았어요.
예, 예, 벌리고, 벌리고. 예, 벌리고, 예. 벌리면 칭찬합니다.
이걸로, 이걸로 그럼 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자, 있습니다.
<laughs> 아니, 금방이네요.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대표님, 계산 좀 하고 오세요.
아귀를 가지고 향한 곳은 폭설이 내리고 있는 울산. 눈속을 헤치고 가느라 윤택 씨 결국 약속 시간에 늦고 말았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여기가 맞나 모르겠네. 예?
맞아요. 빨리 와요.
아, 여기에요?
왜 그래 늦었어요? 예, 왜 그래 늦게 왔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눈이 많이 오는데 바깥 나와 계세요.
음, 나를, 나를 너무, 너무 많이, 너무 잘 잡아가, 이거.
예. 아유, 저 제가 지금 이, 예?
내가 받을게.
생 아귀를 가져오느라고 제가 이 눈밭을 이걸, 아이고, 아이고, 어디 들어가요?
아무튼 욕 봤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들고 갈게.
요 튀어나온 이게 뭐예요?
이게, 낚시, 낚시 미끼, 밤 미끼.
예. 낚시. 아, 아, 그리고 본 것 같아요.
응.
요거를 사랑사랑 흔들면은.
어, 그렇죠? 어.
그죠?
응.
아, 그럼 이제 아구, 아귀를 이제 손질하는데 어디서부터 손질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예, 예, 이게 나 아니면 이게 손질을 이게 잘 못해요.
그러니까 입부터, 주둥이부터. 아,
어. 이것도 머리로 해야 되잖아, <laughs> 그죠?
오.
이거는 입이 커가.
근데 이 아귀는 굳이 왜 이렇게 생을 고집하시는 거예요?
음.
냉동을 안, 예.
아귀는 냉동은 맛이 없어요.
아, 그래요?
약간, 어, 저 육, 저 탕을 끓여도 시원한 맛이 안 나고, 냉동은. 약간 좀 포실포실하게.
어, 다른 생선에 비해서 아귀가 아주 그게 심한가 봐요?
일단은, 예, 다른 생선은 그래도 그래 찢어 먹고 하면 되지만, 요, 이건 아귀는 수육이나 탕을 끓여가 먹잖아요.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냉동시키는 거는 맛이 없어요. 이거는 아구 간, 아구 간, 어.
간. 아귀 간.
예, 간이, 응, 어, 간이, 어.
이게 사람이나 이 동물들이나 간이 크네요. 그죠?
어, 포, 어, 포화그란가 그게 그래 많아서 그래 좋대요.
푸아그라. 어.
어. 윤택 씨, 그래 내가 아구 회를 조금 맛보여 주려고.
예, 아구회.
어, 예, 예.
예, 아귀회를.
여기 아니면 내 맛을 볼 수가 없지 또.
그렇죠.
어.
음.
아귀는 운반과 관리가 까다롭고 또 빨리 죽기 때문에 산지가 아니면 먹기 힘든 귀한 음식 중 하나가 바로 아귀회입니다.
예.
한번 먹어봐요.
그러면 일단은 제가, 예, 한 점을 먹어보는데, 다른 회하고 좀 달리 많이 흐물거려요.
맛이 있나 없나. 어,
그죠?
맞아요.
예.
응.
일단 뭐 먹어보면 되죠.
이거는 일단 불고기 해줄게. <laughs> 그것만 먹어요.
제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이 아귀회라는 거는 들어본 적도 처음이고, 제 젓가락을 잡는 순간도 처음이고, 제 입에 들어가는 것도 처음이거든요, 어머니.
그죠. 음. 음.
아귀회 한번 먹어볼게요.
음.
<laughs> 음.
혹시 이제 맛없으니까 미나리하고도 한번 먹어봐.
음?
미나리도 한번 겉에가 먹어 잡숴봐요.
음.
원래 어, 아구는 미나리하고 같이 궁합이 맞으니까.
음. 이런 회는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요.
응.
한번 먹어볼 만은 하네요. 네.
음, 모르니까.
네, 네.
응.
음.
내가 여기서 아구 수육 할까 하고 찜 할까 하고 불고기 할까 하고, 어.
네. 네. 찜할 거하고, 불고기하고. 야, 여러 가지 나오네요.
이제 아, 삼 등분을 할 거예요.
네.
일단 아구를 썰으면 이게 지금 뼈가 이만이 크죠? 이걸 썰으려면 아무나 못 썰이잖아.
어이차차! <laughs> 어이야. 어이차차차. 야, 힘 좋으시다, 우리 어머니.
그죠?
야, 야.
가시 있는 부분은 찜을 많이 하고, 음.
음, 찜을 하고, 예.
수육은 살 조금 넣고 가시 넣고.
수육은, 아, 살이 좀 많은 쪽으로, 예.
음. 이거는 불고기 할 거. 예, 불고기는 좀 얇게.
불고기, 얇게.
예.
찜과 수육, 그리고 불고기까지 아귀의 향연이 곧 펼쳐집니다.
어머니, 지금 이거 하는 건 뭐예요?
하고 수육.
수육.
예.
근데 콩나물이 있어요.
예, 콩나물이 들어가야, 예, 그래야 시원한 맛.
머리를 뗀 게. 예.
콩나물이 들어가야 국물도 시원한 맛이 나고, 어, 국물이 맛있으니까 수육도 국물하고 같이 먹어요.
아, 그래요? 어, 음, 어,
간을 먼저 넣을게요.
간을 넣고,
예, 간이 빨리 안 익으니까. 간을 넣고, 이제 고기 넣고.
어,
고기가 한참 끓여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참 끓여낸다.
예, 불을 약간 한 중불에서 한 십오 분, 십 분 정도는 끓여야 돼요.
어, 오래 끓이네.
지금, 예, 그래야 더 구수한 맛이 많이 우러나요.
아, 예.
예. 이제 요거는 끓는 동안에 불고기, 어, 불고기 양념, 예.
예. 네. 불고기를 준비.
자, 일단은, 아니요, 간장은 아니고, 어, 양념에 사과하고 배를 갈았어요.
불고기 양념은 간장 양념이 아니고, 오, 예. 어, 이거 빨간 건, 빨간 거네요?
어, 고추장, 예, 고추장, 예, 고추장 불고기.
고추장. 고추장 불고기. 제가 그동안 그 아구, 아귀찜이나, 예?
음.
뭐 이런 것들은 뭐 수육이나 이런 것들은 볼 수 있었지만, 불고기는 또 처음이란 말이죠.
아귀찜하고 수육은 많이 먹지만 불고기는 살코기가 많이 없으니까 불고기를 잘 안 해 먹어요.
어, 귀해서.
예, 그렇죠.
그 오늘 귀한 음식을 제가,
어, 불고기는 양념이 좀 들어가도록 좀 나눴다가 아구찜을 먼저 해요.
네. 네. 네.
음, 예.
어, 요건 뭐예요, 근데, 어머니?
된장물, 어, 비린내 제거하는 거예요.
된장물. 음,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된장물을 살짝 넣고, 어.
어. 된장물 육수를 붓고, 어, 이것도 한 십 분 정도 삶아요.
아, 이 물에다가요?
예, 된장물에 미더덕 넣고, 어, 아귀찜에는 미더덕이 안 들어가면은 맛이 없어요.
오, 음, 음, 네.
어, 아귀찜하러 이제 가요.
아니, 잠깐만요, 어머니.
예,
아귀찜은 저 콩나물이랑 막 넣어가지고 막 달달 볶는 그거 아니에요?
예. 다른 고기보다 이거는 조금 빨리 안 익어요.
네.
대구 같은 거는 빨리 익는데 아귀는 빨리 안 익어서 아구 먼저 푹 삶은 다음에 콩나물을 넣고 콩나물 삶아가 버무리는 거예요.
오, 네. 그 다음에, 아, 그래요?
예.
그럼 이거부터 빨리 그럼 익혀야겠네요. <laughs> 빨리 먹으려면.
예. 예. 예, 이제 아귀찜 양념을 할 거예요.
네. 오, 양념.
예.
예.
예, 이제 마른 고춧가루.
고추, 예, 고춧가루.
어, 마른 고춧가루 넣고, 쌀가루 넣고, 예.
네. 네. 찹쌀가루 넣고, 네.
그 다음에, 이거 비싼데요?
감자, 감자 전분.
아, 감자 전분이에요.
이거는, 어, 국내산 감자 전분이에요.
네, 감자 전분.
옥수수 가루로 하면은 고소한 맛이 안 나요.
네.
그래가 찹쌀가루하고 감자 전분만 사용해요.
감자 전분. 전분 이렇게 들어가는 건 좀 몰랐어요, 저는요.
아, 아귀찜에는 전분이 들어가야 이게 어우러지는 그게 있어요.
네. 아, 걸쭉걸쭉하게 그냥 찐득찐득한 거.
예, 걸쭉한, 뭐. 예, 예. 맞아요, 맞아.
어, 그러게, 아우, 걸쭉하네요, 벌써.
<laughs> 이제 걸쭉해진 걸로, 예, 예, 고춧가루하고 전부 다 마른 게, 어, 물에 불리면서 이제 금세 걸쭉해져요.
예. 예. 네네. 잘 익은 것 같은데요, 이제?
예, 맛있게 잘 됐어요.
네. 그러면 이제 콩나물 넣는 거예요?
이럴 때 이제 콩나물, 어, 콩나물을 넣어요.
어허. 네네. 콩나물 넣고.
콩나물을 넣고 오래 삶으면은 콩나물도 맛이 안 나요.
네.
한, 김 한 번만 내면은 되는 거예요.
네.
뚜껑 닫고.
아, 이렇게 김을 또 한번 내고.
예, 예, 넘었어요.
아, 벌써 저, 향기가 쭉 올라오는데요, 어머니?
그죠?
네.
맛있는 냄새 나죠?
네. 넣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갯는 양념을 넣고,
예. 아따. 응?
음,
아따. 이제 제대로 들어가네요, 이제. 이 요리가요, 그냥 다 뚝딱뚝딱 썰어서 한꺼번에 넣어서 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요.
예. 그러면은, 음, 그렇죠. 마늘도, 어, 마늘도 너무 빨리 하면 맛이 없어요.
순서가 있어. 예. 어, 또 이렇게 또,
어, 마늘도 이제 다 익힌 다음에 버무릴 때 넣어야, 맨, 맨 나중에 넣어야 맛있어요.
음, 아,
이제 다 됐어요.
아, 다 됐어요.
다 됐으면은 위에다 이제 미나리, 미나리 넣고 이제 그릇에 담아주면 돼요.
네. 미나리를, 네. 음, 그릇에다 담아주면 완성.
음, 예, 예. 수육도 이제 다 됐으니까, 예, 맨 나중에 파 좀 넣고, 어, 미나리 좀 넣고, 예.
다 됐어요? 네. 파 좀 넣고, 네. 미나리 좀 넣고, 네.
어, 이제 다 됐으니까, 이제 가서 윤택 씨는 상 차리세요.
네.
내가 데리고 갈게.
네, 상차리라고요?
예, 예,
아, 이게 빨리 먹고 싶은데. 알았습니다.
예.
탱탱한 아귀살과 고소한 맛이 으뜸인 아귀 간까지 어느 것 하나 버릴 게 없는 영양의 보고 아귀로 차린 밥상입니다. 윤택 씨가 상을 차리는데요. 아귀 먹을 생각에 신이 난 모양입니다.
어머니! 저는 저, 밥상 다 차렸습니다!
아, 예.
아이, 아이, <laughs> 어디, 어디 오세요? 어느 오세요? 어느 오세요? 어머니, 어느 오세요?
이제 불고기만 하면 돼요.
예. 야, 아, 이거 이제 직접, 야, 저는 쟁반인 줄 알았더니 이게 여기서 익나 봐요.
예, 여기다 익히면서 먹게.
네. 예. 아, 그러면은 저, 이거 익는 동안 기다릴 수 없으니까 좀 다른 것 좀 먹어볼까요?
예, 조금 더 드시고,
네. 예. 이게 저, 아귀 수육이죠?
예,
네. 이 수육 한번 맛 좀, 좀 볼까요, 이게?
살이죠.
이건 살이죠, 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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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네. 이렇게, 음, 수육을 이렇게.
음,
음, 음, 음, 음.
좀 드셔봐요. 맛있죠? 진짜 맛있.
아귀의 맛을 다 살린 것 같아요. 음. 아주 쫀득쫀득하면서 아귀 맛이 그대로 배어나고, 육수도 맛있고, 예.
맛있고. 음, 간은 더 맛있고.
음, 음, 간, 간.
어, 어, 아, 어, 이 아귀 간은요, 생거 아니면 없어요.
네.
살아있는 거 아니면은.
음.
냉동 간은 이게 먹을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냉동을 간은 생하고, 어, 생하고, 어.
일단 간 요리가 나왔다 싶으면 이거는 무조건 생이다, 이거죠. 네, 생물. 음.
냉동시켰던 간은 못 먹어요.
네.
이제 비린한 냄새가 많이 나요.
어,
간은 이거 귀한 거예요.
보통, 아, 그렇죠. 근데 보통 간이요.
예.
저희들한테는 이렇게 저, 사실 이렇게 익숙하진 않은데, 예, 이 간이, 오,
무슨 맛이에요? 고소한 맛.
고소한데, 정말 고소한데요?
예.
사실 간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고, 거위간 있잖아요.
예. 예.
포아그라.
어, 포아그라.
음, 맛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어, 그렇죠.
이게 지금 보니까, 예.
이게, 예. 이거는 완전 식물성이니까.
네. 네. 그렇죠. 그죠? 동물성하고 식물성하고 이게 좀 다르겠죠? 이게 이제 바다에서 나는 거하고, 예.
우리 아들은 이게 간을 먹고 땅콩인 줄 알아요.
네.
너무 고소해서.
아, 그 정도로 고소해가지고요.
예. 엄마 이거 땅콩 가루야.
오,
<laughs>
국물하고, 음? 야, 이거죠? 음. 야, 야, 이거, 미나리하고 저 고추가, 네? 청양고추가 어우러지니까, 예, 예.
음, 맞아요. 청양초가 좀 들어가야 개운해요, 더.
그래서, 초장을 찍어서, 음. 이거 어떻게 보면은, 그냥, 여태껏 만났던 아귀 중에, 아귀 중에서 가장 정직한 아귀를 만난 것 같아요. 음.
아귀 하면은 이제 또 아귀찜이잖아요.
예. 그렇죠. 네.
제가 하는 아귀찜은 더 맛있어요. 오늘 살았는 싱싱하고 살았는 아귀를 가져왔잖아요, 아까.
예. 네. 일단은 저, 예.
제가,
이게 가시가 있는 거를, 그런 거, 예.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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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어, 맞아. 어, 살은 살맛이고 가시는 또 다른 맛이죠.
이게 쫀득쫀득하고, 예?
음.
말캉말캉한 게 이 맛이거든요, 이게.
그죠. 어, 말캉말캉.
예.
그래서 콜라겐이 많다는 거예요, 이게.
음, 음. 이게 지금 매콤하면서 콩나물 맛하고 잘 어우러져가지고 말이죠.
오.
음. 이렇게 뼈만. <laughs> 음.
이제 밥을 좀 떠보세요. 내가 콩나물.
어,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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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다, 이거.
음, 맛있어.
음. 이 아귀 음식에는 유난히 콩나물하고 미나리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것도 대용량으로.
예.
네.
아귀 없는 비타민 C가 콩나물하고 미나리에는 많이 있으니까 그거하고 같이 어우러지니까.
네. 아. 그냥 음식, 음식 궁합이 아주 잘 맞는 얘기죠.
그래서 콩나물, 음, 어.
어.
택시 이제 불고기가 다 됐죠.
네, 다 익었죠, 이제. 이제 먹으면 돼요?
어, 어. 아니요, 잠깐만, 잠깐만. 여기에 이제 파하고 미나리.
어, 네.
아까 아귀에는 미나리가 들어가야 된다 했잖아요.
아, 네. 네네.
같이 버무려서 드시면 돼요.
네.
미나리는 생걸 먹어도 되거든요.
네, 그렇죠. 아, 이게 저, 살이잖아요, 살.
네.
야, 이 살이 저, 어휴, 이거 봐, 이거 봐. 야, 이거 봐. 하얗게 그냥, 어우, 잘 익었다.
불고기마다 찐맛은 틀리지.
음. 어우. 불고기에 또 매력이 있네. 음. 음. 아유, 맛있다. 아귀 불고기를 먹어보니까요, 확실히 다른 차이점을 알겠어요. 이 아귀찜은 어른들이 참 좋아하잖아요.
어, 네.
이건 확실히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어,
매콤하면서 달콤하면서, 예, 어떻게 보면 떡볶이 맛이랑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예.
달콤하면서, 아, 고추장이 들어가니까.
음. 못생겼지만 맛 하나는 장동건 뺨! 어, 이건 내 뺨이구나. 미안해요, 장동건 씨. 장동건 씨 뺨 치기만 한 그런 맛을 갖고 있는 아귀찜. 이번 주에는 한번 다 같이 주말에 식탁에 한번 올려보시는 거 어떻겠습니까? 저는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 감사합니다.